마음이 믿는 대로 현실은 움직입니다. 지금부터 내가 원하는 삶을 내 쪽으로 끌어당깁니다. 나는 지금 내 인생을 바꾸고 있다. 나는 풍요로운 삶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. 좋은 기회는 매일 나에게 향하고 있다. 내가 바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내 삶에 들어온다. 나는 사랑을 받고 인정받을 가치가 충분하다. 모든 것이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다. 나는 긍정적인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있다. 행복은 내 안에서 시작되어 바깥으로 퍼져간다. 내 생각은 현실이 된다. 나는 그것을 믿는다. 내 마음이 가는 곳에 에너지가 흐른다. 나는 원하는 것을 당당히 선택하고 끌어당긴다. 나의 에너지는 풍요, 사랑, 기회와 진동한다. 나는 이미 내가 원하는 미래 속에 살고 있어요. 끌어당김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. 나는 이미 충분하다. 그리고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은 지금 내게 오고 있다.